Because it was underground church. 사람이 많이 모여 모여 교회 같은 게 없으니까. o <laughs> 방을 하나 빌려 가지고 그 방에서 이제 집회를한데 어마어마하게 또 사람이 모였어. and h e l 모인 숫자가 70명이요. t h 는데요 이게 중국 방은요 이게 사람이 많이 들어니까 들어와서 이 벽을 이렇게 미니까 벽이 이렇게 늘어나. 왜냐 하면 우리나라 의 수축강으로 병원에 또 거기다 흙을 발라놔가고 이게 신축성이 있어서 많이 모이면 방이 늘어났다. 채 채면 줄어든다. 그런데 세상에 아침에 일어나서 집 사람이 화장실을 갈라고 딱. 문을 열고 나갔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아우! She opened the door, she screamed. 왜 그래 그랬더니 나가보래 나갔더니 부덩이가온 마당에 여름인데 눈이 왔어 눈이 눈이 온 것처럼 캬캬 <laughs> 구덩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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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래서 집사람이 못 간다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가서 빗자루 좀 쓸어가지고 <laughs> 갈 길을 내가 마련해야겠다. 그래가지고 저, 저 사람이 이제 오줌 싸고 왔는데 I got a broom with this. 아침에 해가 뜨니까 구더기가 싹 없어졌어. And there was sun. 이게 눈이 다 녹았나 봤더니 그게 sun, like 아니고 the 닭들이 나와서 다 주워 먹었다고. 닭들이 잡수서 깨끗하게. 근데 아침 먹으려고 했는데 그 닭을 잡아가지고 <laughs> and in the morning they would catch the chicken and kill it. 이 닭이 저 사람 그날 금식 금식했어, 금식했어. and my wife she fasted that day. 상에 중국이 그랬다고 그랬어. and that is the c a e 은중국이 우리를 거의 다 따라왔어요. but right now they have almost followed up to us. 중국이 뭐 보통한 게아니 extraordinary. 내가 저룡강 옆에 아아 아, 뭐야 거기에 오상 아성 지치알 목당강 이쪽으로 이제 갔는데 아니 지하교의 그 할머니 하나가요 막내 방에 들어와서 물어. 한국에서 오신 선생님, 한국에서 오신 선생님, 중국에 있는 교포들은 두 가지 말을 써요 하나는 경상도 말을 써요 이 경상도 사람들이 중국을 많이 갔어 또 하나는 북조선 말을 써요 네. 선생님 선생님. 손에 하나 있어서. p 우리 아들이 예수를 믿는다 이거야. 그래서요 그랬더니 선생님 혹시 an 반스 입고 왔냐 그래 날 보고. 그랬더니 그거 반스 벗어서 우리 아들 좀 갖다 주게. You 조선에서 오신 선생님이 너를 위해서. 입고 있던 빤스를 주고 갔다. 그러면 so 감동을 먹어서 him. 예수를 믿으니. 아스좀 벗어 달라 그래. 그래가지고 내가 다벗어 주고. So yes, 가져갔던 I g 다 her. 주고. 내가 김포공항 올 때요, 그때 바지만 입고 와서팬스 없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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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 중국이요. 요즘 돈좀 벌었다고요. 미국하고 맞짱 간다는데 절대로 맞짱 못해요. 이런 문화의 차이에 가서 두 주일 동안 선교를 한다는 것이 내가 얼마나 힘이든지 so 나는 인간이요. 지구촌에 같이 살아. 근데 조금 앞선 한국 문화에서 살다가 두 주일 동안 중국에 있다는 자체가 Korea, 그래서 China. 김포공항 딱 내리면 집사람이 나하고입에서 하는 말이 딱 자동으로 나와. 하우, so <laughs> 이제 살았다.